강동원 주연 천박사 퇴마연구소가 9월 추석에 개봉됩니다. 웹툰 빙의를 원작으로 하는 귀신을 믿지는 않지만 귀신 같은 통찰력을 가진 가짜 퇴마사 강동원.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강력한 사건을 의뢰받게 되는데요. 강동원은 화려한 말빨과 시원하게 휘두르는 칼빨로 새로운 액션 매력을 발산합니다. 의뢰인 이솜의 거부할 수 없는 제안에서 시작되는 예기치 못한 사건들로 시작되는 스토리는 이색적인 공간에서 관객들의 호기심과 궁금증을 불러일으킵니다.
뭐야 너?
그 손 앞에.
이런 영력 가득한 것들은 태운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오.